비뢰천신 일 화 만남 일. 중원 오악 중 동악인 태산. 그 이름과 같이 산세에서 풍겨져 나오는 웅장한 기세와 영험한 기운은 보는 이로 하여금 찬탄을 자아내게 한다. 산동성 중앙에 위치해 멀지 않은 거리에 제남이 위치하고 있지만 지닌 바 산의 기운, 몇몇 약초꾼들을 제외하면 절로 인간의 발걸음이 뜸한 이유다. 그리고 여기 열다섯이나 되었을까 싶은 어린 약초꾼이 있다. 소년의 이름은 소운. 흙투성이의 손과 발, 제대로 씻지 못해 몸 이곳저곳 때가 덕지덕지 붙어있지만 산을 헤집고 다니는 소년의 눈빛만큼은 평범하지 않다. 아무렇게나 기른 머리에 또래 나이답지 않은 체격이지만 역시 너무 마른 것이 흠이다. 부모를 모르는 고아로 자라 어려서부터 이것저것 안 해본 일이 없는 소운은 골목에서 구걸하는 것보다 나은 길을 찾기 위해 약초를 캐서 팔기 시작한 지 딱 일 년째다. 비록 많은 양도 아닐 것이며 내다 팔기엔 어린 나이로 감당키 힘든 거리를 걸어가야 하지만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 평소보다 무리를 해서 높은 지대까지 올라온 소년. 삼 일 뒤는 장이 서는 날. 무리를 해서라도 좋은 약초를 찾고야 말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소운이었다. 그때 소운의 눈에 띈 것은 제법 높은 절벽이 봉우리에 있는 일련의 하수오 꽃들이었다. 하수오는 심신의 안정을 가져오고 노화를 방지하는 효험이 있어 민초는 물론 관리들도 찾고는 했다. 또한 십 년 내지 백 년에 이르기까지 영성에 따라 약재로 쓰여 효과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었다. 조금 위험하지만 그냥 지나치긴 아깝다고 생각한 소운. 이 정도 높이의 절벽을 타본 경험은 없지만 지난 일 년간 큰 사고 없이 이 일을 해낸 그다. 발을 디딜 수 있는지를 확인하며 천천히 절벽을 오르기 시작했다. 마른 몸에 걸친 것이라고는 새끼줄로 만든 바구니뿐. 그마저도 약초를 넣기 위해 만든 용도라 가볍다고 할 수 없다. 조금씩 그러면서도 신중히 올라가는 소운의 모습에서 사뭇 비장함이 느껴졌다. 어느 정도 올라간 뒤 잠깐 아래를 내려다본 소운은 두 눈을 질끈 감았다. 그야말로 아찔했지만 언제든지 죽을 수 있는 삼엄한 뒷골목 세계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소운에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크게 다가오지 않았다.
부모, 형제, 그리고 돌아갈 집조차 딱히 있는 것도 아니다. 그저 하루하루 살 수 있는 만큼 살아왔다. 배고프면 먹고 먹기 위해 구걸하고 일했다. 그것이 소운의 삶이었다. 절벽을 올라가는 중간중간 채집에 열중하던 소운은 어느새 절벽 정상에 닿아 있었다. 드디어 절벽에 올라선 소운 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하수오들이었다. 아래에 있을 때는 몰랐지만 올라와서 보니 인적이 닿지 않아 상당한 양의 하수오가 자라있던 것이다. 들뜬 마음도 잠시 바구니에 들어갈 양은 한정되어 있고 오는 길이 위험하다는 생각에 더 실한 약초를 찾기 위해 움직이는 소운. 어라? 그때 그의 눈에 띈 것은 가장 안쪽에 있는 하수오. 약초꾼 생활 일 년째. 약재의 좋고 나쁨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육안으로 판별이 가능한 소운이다. 그의 눈으로 봤을 때 다른 하수오보다는 조금 작지만 풍겨나오는 신비로운 향이 소운으로 하여금 범상치 않은 약재라고 생각하게 한다. 하나 챙겨놓아야겠군. 다 둘러보는데 일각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내려갈 준비를 마친다. 다시 절벽으로 내려가려는 찰나 건너편 산등성이로부터 사람의 형체를 발견하고 잠시 멈춘다. 산에서 약초를 캐면서 사람을 발견하는 일은 제법 드물다. 자연히 눈이 가게 될 수밖에 없으므로 시선을 집중하는 소운. 형체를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거리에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달려오고 있는 사람이었다. 복면을 쓴 체격을 볼 때 아마도 남자라고 생각되는 이. 그러나 점점 가까이 오면서 달려오고 있다고 생각했던 남자의 모습을 바라본 소운의 눈에 경악이 서렸다. 그 움직임과 속도, 발견했던 거리와 좁혀지는 속도로 생각할 때 이것은 인간의 빠르기가 아니다. 걸음 하나하나에 엄청난 거리를 도약해 다가오는 남자의 모습에 소운은 급하게 몸을 숨기고 호흡을 가다듬는다. 순식간에 소운이 올라온 절벽 아래에 튕겨지듯 도착한 남자. 더 이상 보이지 않지만 남자가 보인 경이적인 발놀림에 당황한 소운은 움직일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 일다경이나 흘렀을까. 그동안 어떤 기척도 들리지 않자 조용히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피는 소운. 정신을 차리고 움츠렸던 자신을 생각해보는 그다. 아찔했던 절벽도 성큼 올라온 소운이다. 사람이 다가온 것뿐인데 왜 숨었지? 저 사람이 무서워서? 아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광경을 본 본능적인 두려움과 경계감. 그것이 소운으로 하여금 움츠러들게 한 이유다. 조심스럽게 몸을 움직여 절벽 아래가 보이는 낭떠러지로 다가간다. 아래를 내려다보자 보이는 건 아무렇게나 벽을 기댄 남자의 모습. 제법 멀리 있어 확신할 수는 없지만 움직이지 않고 있다. 제법 남자를 관찰한 소운은 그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하자 생각했다. 죽은 건가? 자고 있나? 바구니도 가득 찼으니 돌아가려면 내려가야 한다. 갈 길이 멀어 서두르지 않으면 늦을 수도 있기에 조바심이 나는 소운. 결심을 굳힌 그가 절벽에 발을 대고 내려가기 시작했다. 올라왔던 것처럼 밑을 내려다보지 않고 천천히 내려간 소운의 눈에 땅이 보이자 발을 튕겨 바닥으로 착지했다. 그와 동시에 고개를 돌리며 남자의 위치를 확인하는 소운. 오장 정도의 거리에 복면을 쓴 남자가 돌덩이에 등을 기대고 있다. 움직임이 없자 용기를 내 다가가 보는 소운은 자연스레 주먹을 쥐었다. 가까이서 살핀 남자의 모습은 생각보다 처참했다. 안색은 창백하고 미세한 숨을 몰아쉬고 있는 복면인에게서 나는 냄새는 다름 아닌 혈향. 검은 복면을 하고 있어 바로 눈치채지 못했지만 입가에 짙게 얼룩진 무늬 다름 아닌 피였다. 거리에서 구걸하던 시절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죽이는 무리들을 종종 본 경험이 있는 소운에게 있어서 잊을 수 없는 냄새다. 흡사 날아다니는 새와 같았던 남자의 신형과 짙게 퍼지는 혈향이 겹친다. 그의 직감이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두렵지는 않았다. 의술을 알 리가 없는 소운이지만 남자의 상세가 심각하다는 것쯤은 보는 것만으로도 알 수 있었다. 미약하게나마 숨만 몰아쉬고 있으며 의식은 없는 것 같다. 누구에게도 가르침 같은 것을 받아본 바는 없지만 생명의 중함은 알고 있는 소운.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다. 소운조차도 구걸을 통해 타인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지 않았던가. 여기까지 생각이 닿은 그가 약간의 고민 끝에 좀 더 가까이 남자에게 다가갔다. 복면인 앞에서 살짝 한쪽 무릎을 꿇고 바구니를 여는 그. 이리저리 뒤진 끝에 그의 손에 들려진 것은 신비로운 향을 풍기는 하수오 뿌리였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먼저 남자의 흑의를 들춰 자세한 상세를 확인하는 소운. 몸에 별다른 외상은 보이지 않자 조심스레 복면을 벗긴다. 드러난 남자의 얼굴은 짙은 수염과 찢어진 눈매의 중년 남자였다. 산발인 소운과는 달리 긴 머리를 정돈한 흔적이 보인 남자의 모습. 이윽고 얼마 남지 않은 물주머니의 물을 이용해 하수오 뿌리를 적신 뒤 남자의 입으로 가져간다. 소운의 손길이 닿음에도 미동도 하지 않는 남자. 입을 열어 삼키게 유도한다. 처음 보는 일을 누군가를 도와준 것도 처음이지만 소운은 거침없었다. 작은 선행으로 시작되어 마치 운명처럼 만난 두 사람의 인연. 중원 제일의 신투와 소운의 만남. 그것은 다가올 격동의 시대에 새로운 바람을 예고하는 시작이었다.